자, 슬슬 마무리하세요. 자, 앞에 볼까요, 이제? 자, 육 번은 알면 쉽고 모르면 어렵다. 주어가, 밑줄의 주어가 individuals입니다. 자, 우리 이때까지 어떤 게임 하고 있죠? vs 게임 하고 있죠? versus 게임 해왔습니다. 지문 자체가. individual이라는 표현 자체는 결국은 뭐죠? 개인이란 뜻이죠. 여러분, 이 개인이라고 하는 주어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 앞문장에 이 개인이 있었어요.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구조상. 요약이죠. 일단 이게 밑줄 부분이 함축이다. 이 마지막 문장 자체가 전체의 함축이다라는 거 우리가 어디서 또 느낄 수 있습니까? 여기 가운데 for example 있었죠? 그럼 여기서부터 분명히 설명을 쭉 해오고 있다가 마지막에서 요약을 한다라는 법칙을 기억하셨다면은 결국은 여기 in isolation이란 단어 자체가 뭐랑 같이 간다는 걸 알 수 있죠? individuals랑 같이 간다는 거 조금 우리가 느낄 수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 지문들은 결국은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처음에 이 심리학자가 권위를 통해서 제안을 하기를 common idea of creative individual. 자, 여기 보세요. 흔한 상식이라고 했죠. 그럼 우리 이런 거 약간 뭐랑 비슷, 비스무리해요? 통념 반박형 글이랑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창의적인 사람이 뭐 했던 흔한 생각이냐? 어, 참고로 이거는 동격의 of고 얘가 의미상의 주어고 얘가 동명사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주어 동사처럼. 그러면 창의적인 개인이 생각해낸다라는 아이디어. 뭘? 위대한 통찰력 발견들, 작품들, 발명들을 어떻게? In isolation. 혼자서라고 했죠. 지금까지가 다 뭐였어? 주어입니다. 이게 어떻다? Wrong. 통념은 잘못됐다. 통념은 잘못됐다. 첫 번째 문장 자체가 지금 뭘로 제시가 됐어요? Not A로 제시가 된 거죠? 그럼 A가 뭐예요? 자, 보세요. 개인이 창의적인 생각을 해냈다라고 하는 아이디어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자, 이렇게 하면 헷갈리세요? 그럼 좋아요. 이렇게 말을 바꿔드릴게요. 구체적으로 써드릴게요. 창의력은 개인이다. 개인에게서. 근데 이게 잘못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결론은 이 개인의 반대가 뭐가 돼야 돼요? 어, 사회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창의력은 어디서 온다라고 우리가 말을 정정하면 되죠? 사회에서 온다라고 한번 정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느낄 수 있는 부분들, complex interaction, 이 단어 보이세요? interaction, 상호작용. 상호작용이라는 거는 개인을 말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연관성이에요. 서로 간의 연관성이죠. 그럼 이거는 결국 뭐랑 상충되는 단어야? 얘랑 얘랑 또 반대되는 대조어가 되는 거죠. 자, 상호작용이라고 했습니다. 창의력은 어디에서 온다? 복잡한 상호작용에서 온다. Uh, between a person and his her environment or culture. 환경과 문화. 그 또는 그녀의 환경과 문화에서 사이에서의 상호작용으로부터 기인하게 된다. And also depends on timing. 하나 더 놓치면 안 되겠죠? 타이밍. 영어 지문에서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다. 첫 번째는 복잡한 상호작용, 두 번째는 뭐? 타이밍. 자, 써놓을까요? 이 사회격에 해당되는 단어가 뭐가 되는 거죠? 상호작용, 타이밍. 그러니까 단순히 상호작용은 개인들 간의 상호작용이 아닙니다. 개인과 사회 문화 간의 상호작용이에요. 개인과 사, 사회 문화 간의 상호작용. 자, 지금까지 찾았으면은 이제 힌트 단어들, 우리가 글들을 볼 때 이런 힌트 단어들을 잘 checking을 해주셔야 되는 게 예시, consider, point 이 세 단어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시죠. 예시고, 고려해보자, 또한, 또한이란 말 자체는 부연이니까 자, 부연이라는 말 자체를 또 이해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자, 제가 가장 쉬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부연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이런 관계예요. 한 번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납득하시면 돼요. 스포츠의 종류 뭐 있어요? A부터 Z까지. 뭐 예를 들면 축구, 야구, 뭐 농구, 기타 등등 있습니다. 정말 쉬운 예시예요. 축구와 야구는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있다, 없다? 없다. 얘네 둘은 관계가 없습니다. A와 B는 직접적인 서로 간의 관계가 없고요. 누가 존재할 때 의미가 있죠? 스포츠가 존재할 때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죠? 상위 카테고리에 종속되어 있다는 공통점만 있을 뿐 얘네 둘 간에는 직접적인, 어, 직접적인 관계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관계가 부연 관계인데 대등한 관계라고 합니다. 대등한 관계. 이 예시 일 번이죠.
그럼 얘가 뭐가 되죠? 예시 이 번이 되죠. 예시 일 번과 예시 이 번의 내용은 직접적으로 둘이 내용이 연결되어 있지 않아요. 대신에 얘네 둘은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 거죠? 일 번과 이 번을 그대로 설명하겠다는 거죠. 일 번과 이 번을 설명하는 용도로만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부분은 설명 부분이 되는 거고 마지막에 포인트란 단어 보이시죠? 이 포인트가 결국 뭐야? 요지는, 요점은, 즉 뭐의 시그널이다? 어, 요약하겠다라는 시그널이죠. 설명했다가 잔뜩 풀어놨다가 함축하겠다는 거죠. 뒤에서. 자, 그럼 결국 여기 두 개에서 너네가 찾아야 되는 거는 누구? 바로 복잡한 상호작용과 타이밍을 확인해 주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야. 두 개 확인 한번 해보자고. 예를 들어서 만약 위대한 르네상스의 예술가 길베르트라는 사람과 미켈란젤로 다 아시죠? 저 이 사람만 알아요. 이 두 사람과 같은 위대한 예술가들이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썼습니다. had been 피피. 태어났었더라면, 태어났었더라면 only fifty years before they were. 그들이 존재했었던 오십 년 전에 태어났었더라면, 그게 뭐죠? 오십 년이나 빨리 태어났었더라면 the culture of artistic patronage, 후원입니다. patronage는 후원이란 뜻인데 후원의 문화는 would not have been in place. 자리 잡지 못했었을 것이다. 그 얘기는 의역하면, 직역하면 어떤 뜻이죠? 그들이 성공했던 건 누구 덕분이다? 바로 이 예술 후원의 문화 덕분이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술 후원 문화가 뭐냐? 자금을 대는 거죠. To fund or shape their great achievement. 자금을 대거나 그들의 위대한 업적들을 형성시킬 수 있었던 후원 문화가 자리 잡지 못했었더라면 이 사람들은 절대 어떻게 할 수 없었을 것이다? 성공할 수 없었을 것이다. 자, 그럼 어디에 해당되는 거예요? 상호작용과 타이밍 둘 다 성립하죠? 자, 어떤 측면에서 둘 다 성립하는 거죠? 상호작용은? 보세요. 사회와 개인의 상호작용이에요. 상호작용을 너무 거창하게 막 이런, 이런 그 네트워크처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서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관계면 상호작용 관계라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저랑 직접적으로 뭐 카톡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같은 일산에 사는 주민만으로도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넓게 생각하세요. 자, 타이밍은 어떤 측면이죠? 후원 문화는 사회죠.
후원문화는 사회고 미켈란젤로는 개인이죠. 그 둘이 상호작용했으니까 위대한 업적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타이밍은 오십 년 전에 태어났었더라면 위대한 업적들은 없었을 것이라고 얘기했으니까 타이밍까지 동시에 반영해 주는 게 밑에 보기문에 있어야 되겠죠. 자, 좀 더 읽어볼게. 하나 더. Consider, 고려해보자. 또한 individual astronomer, 개인, 개별적인 천문학자들, 그들의 발견들은 똑같이 가정법 과거 완료 구문 보이시죠? could have pp. 일어나지 않았었을 것이다. 그럼 if는 어디 있어? 여기 있지. unless가 if not이니까 뒤에가 가정절이 되는 거죠. 만약 수세기경, 자, 수세기 동안 이어졌던 기술 발달, 어, 망원경과 망원경의 기술 발달과 우주에 진화하는 지식, 발전적인 지식, 이것들이 had come before them, 그들 이전에 오지 않았었더라면, 그들 이전에 발전이 없었더라면 역시 위대한 업적들, 발견들도 발생하지 않았었을 것이다. 그런데 이 평가원에서 좀 약간 양아치스럽게 출제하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부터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이 예시들을 제가 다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이 예시들이잖아요. 이 두 사람의 예시죠. 자, 원래는 이것만 가지고 내는 게 맞아요. 그런데 보기문에 어떤 요소까지 결합시킬 수 있냐면 이 둘의 분야들에 대한 것까지도 결합을 시킬 수 있다. 보기문을 신경 쓸 때는 결국 이 파란색, 아, 내가 써놓은 파란색과 동시에 뭐를 생각해야 돼? 보라색을 둘 다 생각을 해야 된다. 특히 내신 대비에 취약한 아이들 있죠? 참고로 미켈란젤로는 예술가고요. 이, 이 발견들은 누구야? 과학자들이죠. 근데 보기문에 한쪽에만 쏠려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예술업적이라고 지칭을 해버리거나 아니면은 과학 업적만을 지칭해버리면 그건 필연적으로 뭐다? 오답이다. 왜? 예시 둘 다 고려해줘야 되는데 예시 중에 하나밖에 쓰지 않는 경우들이 있다. 제목, 특히 제목 유형일 때. 주제, 제목 유형일 때. 조심하세요. 자, 마무리 갈게요. 저 이거 뭐라고 읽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크젠 트밀리 하일리의 요지는 힘들다. We should devote. 우리가 어디에 관심을 기울여야만 됩니까? 많은 관심을 바로 영역의 발달. 그럼 영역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영역을 말하는 걸까요? 사회 영역을 말하는 거죠. 그 개인들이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토대를 마련했었던 그런 모든 분야, 거, 거시적으로 모든 분야의 발달에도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만 된다. 어디에 쏟듯이? As we do to the people. 이 do는 앞에 있는 뭘 받아주는 거야?
Devote를 받아주는 거죠. We do to. 대동사로 쓰인 겁니다. 우리가 쏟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은 개인을 말하는 겁니다. 본문에서 말했었던 working within it. 그 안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쏟는 것만큼이나마 영역의 발달에 쏟아야 된다. As 왜냐하면 only this can properly explain. 이것만이 유일하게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how advances are made. 어떻게 발전들이 이루어지는가. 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마무리까지 가볼게요. 자, 잘 보세요. 낚시당하면 안 되는 게 개인들이죠. 개인들. 사회로 시작했습니까? 개인으로 시작했습니까? 개인이죠. 그러면 개인은 오직 뭐뭐다라고 하는 말 자체는 여기서 창의력은 개인에게서가 아니라 사회다라는 결론이 나와야 되는 보기문을 반드시 골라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주관식으로 생각해 볼게요. 체인은 뭐예요? 혹시 체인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들은 supply chain이라는 표현을 들어본 적 있을 수 있겠는데 공급망이라는 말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공급망이 뭐예요? 뭔가가 만들어지기까지 연쇄적인 과정들을 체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생물에서는 먹이 사슬이 있겠네요. 먹이 사슬. 그러면 사슬이라고 하는 건 결국 뭘 말하는 거죠? 발전 과정들을 말하는 거죠. 어떤 발전 과정 안에서 한 가지의 연결이다. 링크라고 하는 거는 체인, 체인은 전체를 말하는 거고 링크는 부분이라는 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프로세스가 되는 거죠. 그럼 프로세스가 뭐랑 똑같죠? 체인이랑 똑같은 말이에요. process, chain. phase는 그럼 뭐야? 한 단계. 이건 뭐랑 동일한 거야? 똑같은 말을 그냥 나열한 것 뿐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개인은 전체가 아니라 부분이다라는 말을 우리가 여기서 끄집어내면 돼요. 자, 보기만 한번 볼게요. 아, 문제 잘 풀던데 아, 되게 잘 풀더라고요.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볼게요. 자, 개인들의 창의력은 행운에서 온다. 자, 제가 언급할 가치가 없는 건 번역만 할게요. 발견들은 이루어질 수 있다. 기존에 존재하는 지식 덕분에. 자, 여기서 이제 함정. 얼핏 보면 주제랑 맞닿아 있어 보여. 이 번 고를 수 있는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기존에 존재하는 지식, 뭐를 갖다 대변하지 못했죠? 아까 예술. 예술은 기존에 존재했던 지식이었어요? 아니면 후원 문화였어요? 후원 문화죠. 그럼 기존에 존재하는 지식은 후원 문화를 포함하지 않고 있으니까 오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분적이기 때문에 오답이 되는 거죠. 이 번 매력적인 오답입니다. 삼 번 Once genius is a key element. 천재성이, 자, 이 천재성으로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뭐야? 개인 자체가 전부다. 개인이 창의력의 어떤 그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잘못된 거죠. 삼 번은 주제 반대. 사 번 개인들은 어떤 인정도 받지 못하고 있다. 자, 크레딧이라는 단어, 신용, 인정, 창의적인 업적에 대하여. 자, 여러분, 개인이 너무 인정을 많이 받고 있는 게 어, 문제였죠. 우리가 사회를 조명해야 된다고 얘기했으니까 사 번은 오답. 오 번 개인의 창의성은 오직 등장한다. 자, 이게 참 매력적이에요. 부분이란 말보다는 어떤 표현을 썼죠? 필수적인 컨디션, 조건이란 뜻입니다. 컨디션은 조건이란 뜻이에요. 단어 하나만 알아두세요. Conditional이란 단어가 나오면요, 조건부적인이란 뜻입니다. 조건부적인. 조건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뜻이에요. 야, 이게 얼마나 매력적이냐면 예시가 두 개 있었잖아. 사회와 개인의 상호작용과 타이밍을 드러내는 예시가 두 개가 나왔지. 한 명은 예술가, 한 명은 과학자. 뭐 천문학자가 되겠죠. 구체적으로 하자면. 근데 이 두 개를 다 동시에 받아주는 표현은 바로 뭐, 뭐가 된다는 거죠? 어, 조건이 된다는 거죠. 조건. 이거는 부분적이라서. 이 번 고른 사람들은 조금만 고치면 돼요. 그러니까 조금만 이 관점을 바꿔주면은 정답률은 그냥 갱갱 다 올라갈 겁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칠 번.